자, 중앙대학교 어, 이십오 학년도 어, 모의논술 요거 문제 삼 번 한번 봐보자. 어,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선은 딱 먼저 봤을 때 제시문에서 어, 이제 미분, 아, 이제 적분이 이제 제대로 나왔던 부분이고, 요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치환적분을 쓰라는 부분인 것 같기는 해. 그래서 요 안에 거를 이제 t로 치환을 하면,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느낌이지. 어, 이제 이 상황을 이제 봐보면 우리가 지엑스를 t로 치환을 하면 g'x dx는 dt라고 놓을 수 있겠지. 그래서 얘가 dt가 되는 거고, 어, 얘가 이제 t가 되는 부분. 그래서 어, 요 알파 베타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가 G 베, 어, 지비가 되는 거고 여기가 지에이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푼다. 어, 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알겠지? 어. 그래서 우선은 어, 요거는 이제 요렇게 푸는 부분이고, 우선 삼 다시 일 번부터 봐보자. 왜냐면 솔직히 이제 두 번, 이 두 번째, 세 번째 거는 그렇게 어, 이 삼 다시 일 번을 푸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중요한 거는 아닌 것 같아. 삼 다시 이 번을 봤을 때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는 거를 보고, 그 다음에 좌표평면 위에 어떤 점에서의 어떤 그런 거를 본다라고 했을 때, 어, 그래서 여기서가 이제 두 문제가 중요할 것 같고, 두 제시문이 중요할 것 같고, 삼 다시 일 번은 일, 요걸로만 충분히 풀어낼 수 있을 테니까. 그래서 삼 다시 일 번을 봐보면 일반항이 에이엔은 적분 일부터 이까지 x lnx x의 n승의 lnx dx인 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k는 일부터 이천이십사까지 에이케이의 에이케이 플러스 일을 구하시오라고 했어. 자, 요거는 이공이오로 또 이제 나올 가능성도 있어. 어, 그러니까 항상 또 이게 매년 또 보면 어, 숫자를 이렇게 큰, 크게 한다라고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학교의 설립 연도라든지, 어, 특히 저희 Y대 같은 경우가 조금 설립 연도 잘 쓰거든. 어, 그 다음에 그 해 연도의 입시 연도, 아니면 당해 연도. 그러니까 당해 연도 올해라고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이지. 그 다음에 입시라고 그러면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시니까. 그래서 그런 숫자들을 좀 많이 이용을 한다 라고 해서 예를 들면 이공이오 같은 거 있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사십오의 제곱으로 꼭 알아놓으면 되게 편할 수도 있어. 알겠지? 어, 그런 것들은 좀 생각을 해보면서 어, 논술을 준비를 또 해보면 될 것 같아. 자, 보자. 삼 다시 일 번. 에이엔이 일부터 이까지 x lnx 마이너스 x의 n승의 lnx dx라고 했거든? 자, 아까 여기도 뭐라고 그랬어? 제시문 이거에 의하면 여기를 한번 t로 치환을 해보자.
그러니까 x lnx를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을 해보면 얘 한번 이제 미분 이제 한번 해봐야 되겠지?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마이너스 일이겠지. 요거에 dx는 dt. 요렇게 이제 치환을 하는 거야. 그러면 얘, 얘 날라가면 어? lnx dx는 dt거든? lnx dx 여기 있지. 아, 얘가 dt가 되는 거야. 아, 그러면 생각보다는 저 식이 편해져. 어떻게 어떻게 되냐? 일부터, 아, 일부터가 아니지. 야, 항상 이 적분 구간 있지. 이거 치환할 때 되게 중요해. 그냥 일부터 이 하면 안 돼. 알겠지? 자, 일 넣어보자. 일 넣어보면 영 되고 마이너스 일부터 이 넣으면 이, 이, 여기는 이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영 되겠지. 그러면 t의 n승에, 그지? t의 n승에 dt 요렇게 볼 수 있는 거고, 요게 n 플러스 일분의 t의 n 플러스 일 요렇게 되는 거지. 하고 이제 적분을 해보자. 바로 영 나오겠지? 영 마이너스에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에 어 마이너스 L 일에 n 플러스 일 승 요렇게 이제 되는 거거든. 어 그러면 마이너스 일에 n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일에 n 플러스 일, 일인데 요 마이너스를 어 곱해주면 n 플러스 이가 되잖아. 그러면 조금만 좀 계산이 편하게 나눠주자. 얘를 여기 이렇게 하면 여기가 하나가 날아가겠지. 어 그러면 요렇게 이제 식이 만들어질 거야. 아, 오케이. 자, 이게 뭐다? 에이엔이다. 그럼 에이엔 플러스 일은 얼마야? n 플러스 일, 이분의 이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일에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거든. 어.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건 뭐야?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천이십사까지 에이케이의 에이케이 플러스 일이거든. 그럼 이거 얼마야? 얘가 얘가 우리가 어떻게 돼야 돼? 얘가 어 n 플러스 일 곱하기 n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분의 n 플러스 일이거든. 솔직히 말해서 얘는 우리가 단정 지을 수는 없어. 그러니까 봐봐. 얘까지는 여기는 얘가 이 마이너스 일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 뭐 예를 들어서 n이 홀수면 마이너스가 될 거고 n이 짝수면 짝수가 될 거야. 얘는 n이 짝수면 홀수가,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n이 홀수면 짝수가, 저기 양수가 될 거거든.
몰라, 그래서. 근데 심지어 왜냐면 케이 일부터니까. 근데 요거 두 개 곱해주잖아? 그러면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이거 그대로 나오고 얘, 얘 그대로 나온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 얘는 이엔 플러스 일이 되잖아. 얘가 뭐야? 얘가? 얘가 홀수야. 그러면 이 값은 무조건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답은 n 플러스 일분의 n 플러스 이분의 이렇게 하고 합치자. 어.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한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거든. 자, 이거 우리 그 매번 하는 거 있지. 어, 저기 뭐냐, 수능이나 이런 거에서도 맨날 하는 거. n 플러스 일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붙여주고 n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러면 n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거든. 아, 이거 그대로 넣어주면 돼. 어, 그러면 k는 일부터 이천이십사까지 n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거든. 자, 요거 이제 여기다가 써주자. 자리가 없으니까. 그러면 자, 일부터 넣어봐. 그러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러면 그 다음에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아, 쭉쭉쭉. 마지막이 이천이십육분의 일 마이너스 이천이십오분의 일이거든. 음. 자, 그러면 얘, 얘 없어지고 얘, 얘 이렇게 없어지겠지. 그러면 답은 이천이십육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해서 이천이십육분의 여기가 이공이육 하면 얼마야? 공, 일, 삼이야? 그지? 어, 그러면 마이너스 일공일이가 이렇게 되는 거고 이로 한번 나눠보자. 일공일삼분의 마이너스 오백 그 다음에 어, 영육 이렇게 되려나? 음. 한 요 정도만 써줘도 답변이 완료가 될 것 같아. 뭐 물론 더 나눠지려나는 내가 모르겠어. 어. 근데 아마 안 나눠질 것 같아, 더 이상은. 어. 그래서 요렇게 써주면 답일 거야. 그래서 생각보다는 이것만 여기 치환적분? 어. 어차피 이제 미적하는 애들은 좀 요거를 그냥 잘 써먹으면 되는 거고, 기하나 확통하는 친구들은 요런 것들은 좀 외워가자. 어. 그러니까 뭐 엘엔엑스가 미분하면 뭐가 되는지, 어, 아니면 뭐 적분하면 뭐가 되는지, 그거 기본적인 것만 외워가면 솔직히 풀 수 있을 거거든. 어, 그래서 뭐 엘엔엑스라든지 엘엔엑스, 엘엔엑스 미분하면 x분의 일이지. 그 다음에 이의 x 미분하면 이의 x고, 뭐, 뭐 어떤 지수함수 미분하면 어, 뭐 엘엔 a분의 일의 a의 x 뭐 이런 데, 된다든지, 어, 그런 것들을 좀 외워가면 좀 될 것 같아. 알겠지? 자, 우선 여기까지 삼 다시 일 번을 풀어봤고 삼 다시 이 번 그냥 그대로 가자.
어, 요거는 이제 좀 색깔을 좀 변경을 해가지고 요렇게 어, 해보면 삼 다시 이 번 같은 경우에 좌표평면 위에 p의 x, y가 있는데 y제곱은 요렇게 이렇게 된다. 근데 요거가 그게 되려나? 자, 봐보자. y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분의 일의 y, 이게 인수분해가 돼야 되는데 어, 요렇게 이제 되거든. 그러면 y, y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x에 x 플러스 일, 어, 한번 해볼까? 여기가 이렇게 되려나? 그러면 어? 아, 되네. 그러면 y 마이너스 x제곱에 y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y는 x제곱 혹은 y는 x 플러스 일을 이렇게 하는 거거든. 음. 그러면 p가 여기 있거나 여기 있는 거야. 어. 자, 그러면 점 A의 일 콤마 영과 오 콤마 영에 대해서 피에이제곱 플러스 피비제곱이라고 했어. 그, 그거의 최소값이라고 했거든. 자, 그러면 P점이 여기 위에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위에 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런 식은 그래프로 그리면 어, 우리가 어떻게 돼? 물론 우리가 어디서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되다가 x 플러스 일이 여기서 만나지? 어, x 플러스 일이라고 그러면 뭐 요렇게 되면 요렇게 만나려나? 그럼 한 점에서 만나거든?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쭉 갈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럼 이제 우리가 몰라, 그지? 어, 하여튼 요런 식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P가 먼저 P가 X, Y는 X제곱 위에 있을 때를 먼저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아까 x, y라고 그랬지? 그러면 피에이제곱 플러스 피비제곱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y제곱, 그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어, 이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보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더하기 요거 이제 해주자. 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 플러스 이와이 제곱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러면 이엑스 이에 x 마이너스, 그러니까 지금 어 뭐 그냥 그대로 먼저 써줄까, 다시 좀 헷갈리지 않게 마이너스 십이 엑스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지? 그 다음에 뭐 이십육 이렇게 가는 건데, 자, 얘를 묶어주면 육 엑스지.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이기 때문에 삼에 이렇게 될 수 있겠니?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팔, 그 다음 플러스 이십육 플러스 이 와이 제곱 이렇게 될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의 x, 어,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이 와이 제곱이 더하기 팔이야. 그지? 자, 그러면 삼, 영일 때 어... 아, 요거를 어, 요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내가 지금 좀 잘못한 것 같은데 어, 다시 그냥 저기 위에 식이 있잖아. P를 a, a제곱이라고 두자. 그러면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어, a제곱의 제곱 더하기 어, a 마이너스 오의 제곱 더하기 a제곱의 제곱. 그러면 아까 저게 요것만 했을 때 이십육, 그러니까 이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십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니까 그 다음에 이십육 더하기 a 사승이거든. 어. 자, 그러면 이거의 최소값이라고 했잖아. 근데 이 제시문이 이걸 줬어. 얘를 줬어. 어. 아, 미분을 한번 해보라는 뜻이구나. 그러니까 이거를 만약에 F 뭐, 어, F라고 하지 말고 우리가 어, 엘에이라고 할까? 어, 그러면 L prime A는 사 에이 삼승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거든. 사 에이지? 어, 그러면 사로 묶어주면 a 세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야. 어, 그러면 음, 우선은 여기서 이제, 이제 요 이제 최소값을 이제 구해야 되겠지? 어, 그 값이 되는 걸 이제 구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자, 그렇게 한다라고 했을 때 얘가 이제 영 되는 값, 어, 을 우선은 이제 구해야 되는 건데, 어, 조립제법이 이제 되려나? 한번 봐봐야 되겠네. 조립제법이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일, 마이너스 일, 어, 어, 쉽지가 않은데, 어. 혹시 조건이 조금 더 있으려나? 어.
저기 위에 점을 이제 만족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어. 자, 보니까 에이 사승 에이 사승이었기 때문에 여기가 이 에이 사승이지. 어, 그래서 어, 미분을 해주면 팔이 이렇게 될 거야. 그지? 팔 에이 삼승이겠지? 그러면 어, 팔, 영. 자, 이제 조립제법 다시 한번 써주자. 그러면 이, 일, 일, 마이너스 일, 어, 팔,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 팔, 어, 안 되네. 음, 일, 일 해볼까? 일, 일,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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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라라? 팔, 어, 이로 묶어주고, 이로 묶어주고, 사 에이 삼승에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육 이렇게 이제 해서 어 이제 사로 묶어줘야 되겠네. 사로 묶어주면 이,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삼 이렇게 이제 되겠지. 그러면 이 에이 삼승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거든. 어, 이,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이제 되는 거라서 어, 어, 될 것 같은데 원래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 어, 쉽지가 않네. 잠시만. 음, 삼, 육, 육. 어, 커지는데? 음, 계산식이 지금 틀리지 않았을 텐데. 어, 이게 혼자 하다 보니까, 어, 누가 고쳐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자, 여기가 이제 사, 예, 요거에 미분을 한 거였잖아. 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사로 묶어주면 이 에이 삼승 마이너스 플러스 a 마이너스 삼? 아마 이제 이렇게 되면, 어, 조립제법이 될 거야. 아, 막 긴장해. 이게 계산 실수를 해가지고 답이 안 나오면 긴장을 하는데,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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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이렇게 되겠지. 아, 그러면 t가 일일 거 때거든? 얘는 이 에이 제곱 더하기 이 에이 플러스 삼이거든? 얘는 어차피 만나지 않아. 얘에서 만나는 거기 때문에 어, 극점은 일이고 일을 넣어봤을 때 어, 여기다 이제 넣어야 되겠지? 그러면 엘일은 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이십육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지? 어, 그 다음에 십사, 십팔 이렇게 될 거야. 어, 그래서 이제 십팔이 한번 나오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y는 x 플러스 일의 위에 있을 때야. 그럼 이제 요건 어떻게 될까라고 해보면 여기도 그럼 b, b 플러스 일이라고 하자. 자, 그러면 어, 피에이 제곱 더하기 피비 제곱은 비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b 플러스 일의 제, 어, 제곱이지. 어, 더하기 그 다음에 비 마이너스 오의 제곱 더하기 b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이제 될 거야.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사비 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이비 마이너스 십비 플러스 이비 이렇게 되면 얘, 얘 날라가고 마이너스 팔비고 그 다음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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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일 그러면 얼마야? 이십팔이지. 이렇게 될 거야. 아, 요것도 미분을 한번 해보자. 그 값이, 어, 저기 최소값을 한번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팔비 마이너스 팔이거든. 그럼 b가 일일 때야. 아, 그럼 여기 일, 일 다 집어넣으면 얘는 어, 사, 십육, 사. 얘는 얼마야? 이십사야. 아, 최소값은 얘겠지? 그래서 답은 십팔이다. 어, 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솔직히 그러니까 이 삼 번 같은 경우가 일 번과 이 번이 그렇게 막 어렵지는 않았어. 인수분해만 잘하고 나처럼 계산 실수만 하지는 마. 어, 이렇게 하면 생각보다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거든. 어, 그래서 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런 거 봤을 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 인수분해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떤 좀, 어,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 어, 아니면 기하로도 나올 수가 있어. 그러면 어, 타원의 방정식은 아닐까? 포물선의 방정식은 아닐까? 쌍곡선의 방정식은 아닐까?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알겠지? 자, 여기까지 삼 번 완료를 했어.